55개월 연속 트로트 브랜드 평판 1위, 이명웅. 그런데 이번엔 예상치 못한 이름이 등장해 팬덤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가난과 역경을 딛고 무대 위에서 기적을 일으킨 신예, 바로 박지현입니다. 생선 가시가 손에 박히던 시절에서 수만 명의 환호를 받는 오늘까지 그의 드라마 같은 인생 이야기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이명웅의 이름이 또다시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다. 2025년 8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이명웅은 55개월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절대 왕좌를 굳혔다. 팬덤과 대중, 전문가 모두가 인정하는 그의 독보적 영향력은 이제 기록을 넘어 역사로 남게 된 것이다. 하지만 이번 순위에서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또 다른 이름이었다. 2위 김용빈, 3위 이찬원, 4위 영탁, 5위 박서진의 뒤를 잇는 인물? 바로 박지현. 미스터 트롯에서 준우승을 거두며 이름을 날렸지만 시청률이 예전만 못했던 탓에 대중적 인지도는 부족했던 그는 이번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박서진을 제치고 상위권에 진입했다. 그야말로 예상치 못한 반전이었다. 박지현의 이야기는 화려한 무대만큼이나 극적이다. 데뷔 전 그는 KBS 노래가 좋아에 출연해 장윤정의 대표곡 목포행 완행열차를 불렀다. 남자 가수에게는 벽과도 같은 곡을 담담히 소화하며 장윤정마저 놀라게 한 그 순간 이미 차세대 트로트 스타의 가능성이 싹텄다. 장윤정이 무대 위에서 직접 박자를 타고 가사를 흥얼거리며 응원하던 장면은 지금도 전설처럼 회자된다. 그러나 화려한 데뷔의 이면에는 참혹할 정도로 어려웠던 가정사가 숨어 있었다. 중국에서 사업을 하던 부모님은 실패를 겪고 빈털터리로 귀국했다. 생활은 벼랑 끝이었다. 네 식구가 PC방 창고 같은 단칸방에서 지내며 합판 하나로 손님과 구분을 지어야 했다. 담배 냄새가 집안 공기에 스며들었고 화장실조차 변변치 않아 겨울이면 머리를 감을 수 없어 삭발을 했다고 그는 회상한다. 아버지는 방황을 막기 위해 아들에게 복싱을 권유했고 박지현은 10년 넘게 글러브를 끼며 버텼다. 동시에 어머니와 함께 생선 가게를 운영하며 생선을 손질했다. 비늘과 가시에 찔려 피투성이가 된 손, 하루 5건의 온라인 주문에도 기뻐하며 웃던 모자의 모습.
이 모든 경험은 훗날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주는 강인한 에너지의 뿌리가 됐다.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성장을 서사의 힘이라고 분석한다. 대중음악 평론가 김도현은 이렇게 말했다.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신인이 아닙니다. 가난, 역경, 그리고 가족에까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진짜 이야기를 가진 가수죠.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는 단지 음색 때문이 아니라 그의 삶이 곧 노래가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박지현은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같은 노래로 꽃미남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아이돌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 하지만 동시에 가난한 집안의 아들을 세계적인 무대로 이끈 어머니의 희생이라는 드라마 같은 서사가 그 인기를 단단하게 지탱해주고 있다. 물론 그의 길이 순탄치만은 않았다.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 장윤정, 김연자와 함께 무대에 섰을 때부터 밀어주기 논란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다. 특히 미스터 트롯 2 출연 당시 같은 소속사 선배 장윤정과의 관계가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조작 아니냐는 의혹까지 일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수천 개의 항의 글이 올라왔다. 하지만 논란은 오래가지 않았다. 결정적 이유는 실력이었다. 가요계 원로 평론가 정은희는 단언했다. 밀어주기만으로는 불가능한 성과입니다. 박지현의 준우승은 그의 실력 덕분이에요. 오히려 이런 논란이 그의 무대를 더 객관적으로 증명해준 셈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팬들은 의혹보다 그의 진심과 무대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목포 지역 팬들이 주축이 되어 기부를 이어가고 그 가수의 그 팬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팬들의 반응은 뜨겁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런 댓글이 달렸다. 생선 가시 박혀가며 일하던 청년이 무대에서 저렇게 빛나다니 눈물이 난다. 장윤정 덕분이 아니라 결국 자기 힘으로 올라온 거다. 더 큰 무대에서 보고 싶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이다. 이명웅 다음 세대를 이끌 차세대 스타로 충분하다. 이런 반응은 단순한 팬심이 아니다. 대중이 박지현이라는 인물에게 진심으로 몰입하고 있다는 증거였다. 무대 밖에서의 모습도 주목받는다. 최근 방송에서는 아버지와 함께 화단을 만들며 웃음을 터뜨리는 장면이 공개됐다. 포크레인을 몰고 나타난 아버지, 땀을 뻘뻘 흘리며 공구를 다루는 박지현의 모습은 무대의 스타와는 다른 소박한 매력을 드러냈다. 팬들은 허술해서 더 귀엽다라며 열광했다. 이렇듯 박지현은 가난과 고난을 이겨낸 인생 서사, 소탈한 인간미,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까지 모두 갖춘 드문 신예다. 전문가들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 것이라고 전망한다.
그리고 한 가지 사실은 분명하다. 임영웅이 절대 강자로 군림하는 지금 트로트 시장은 여전히 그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 그러나 그 곁에서 치열하게 계단을 오르는 이름, 박지현. 언젠가 그는 임영웅의 뒤를 잇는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지도 모른다. 세상 못난 놈 많지만 우리 아들은 잘난 놈이라는 걸 보여주고 싶다던 어머니의 말처럼 박지현의 무대는 이제 가족의 꿈을 넘어 수많은 팬들의 희망이 되었다. 솔직히 박지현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제 마음도 울컥해집니다. 생선 가게에서 손이 피투성이가 되도록 일하며 가족을 위해 버텼던 소년이 이제는 수많은 팬들의 환호 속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되었다니? 그 자체로 한 편의 드라마 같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밝은 미소 뒤에는 누구보다도 치열했던 삶의 흔적이 담겨 있음을 알기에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이 더 깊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래서인지 저는 박지현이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빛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55개월 연속 1위를 지키며 트로트 황제로 군림하는 지금 박지현은 새로운 도전자로 떠올랐습니다. 가난과 역경, 그리고 가족의 사랑까지 그의 삶은 곧 노래였고 그 노래는 팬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이 어떤 무대에서 더 큰 기적을 써내려갈지 우리 모두가 지켜봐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박지현의 반전 서사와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